안녕하세요. 대한부동산입니다. 금번에는 경기도 구리시내 새롭게 선보이는 신축 빌라 물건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해당 빌라는 이천이십이 년 완공된 최신 신축 빌라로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채움더힐 신축 빌라 규모는 팔 개동 구십칠 세대로 되어 있고 평형은 스물다섯 평부터 서른다섯 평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도 복층형 구조로 된 평형도 있어 다양한 구조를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경의선 구리역 및 외곽순환 고속도로, 북부 간선도로, 강변북로 등으로 서울 접근성이 좋은 구리시에서도 각종 편의시설이 집중된 인창동에 지어진 신축빌라에 입주를 희망하시는 분께서는 이번 영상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축빌라 위치는 구리시와 서울 중랑구 경계에 있는 인창동으로 바로 도보거리에 한양대 구리병원이 있어 언제든 필요 상황에 즉시 접근할 수 있는 조건이 마련되어 있으며 교통편으로는 북부 간선도로, 강변북로, 외곽순환고속도로 등이 바로 접근 가능하고 내년 팔 호선 환승이 가능해질 경의선 구리역이 인접해 있습니다. 생활시설로는 롯데백화점, 롯데시네마, 롯데아울렛, 하이마트, 구리농수산물센터 등 각종 편의시설이 집결해 있습니다. 또한 인창초, 교문초, 삼육중, 삼육고 등 뛰어난 학군으로 자녀가 있는 세대에겐 더없이 좋은 교육 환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장자목공원, 이문 안호수공원, 구리체육관 공원 등 각종 공등도 가까운 곳에 있어 여유있는 거주 여건을 고려하시는 분들께 최적의 위치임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채움더힐 빌라는 스물다섯 평, 스물일곱 평, 서른한 평, 서른다섯 평 등 네 가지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기본형 방 셋, 화장실 둘, 발코니로 되어 있는데 복층형의 경우 방 다섯, 화장실 둘, 발코니로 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는 평형별로 사 점 일억 원에서 칠 점 삼억 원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도시가스를 통한 개별 난방이며 각 동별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안시설로는 씨씨티비 및 보안 모니터 등이 설치되어 안전을 도모했습니다. 주차장은 세대당 일 점 이 대까지 수용할 수 있도록 넉넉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타입별 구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방 셋, 화장실 둘, 발코니 구조의 세대 이십오 평형 평면도입니다. 분양면적은 스물다섯 평의 분양가는 사 점 일억 원에서 사 점 삼억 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대별로 시스템 에어컨 및 현관 중문, 인덕션, 공기순환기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 이십칠 평형 구조의 평면도입니다. 방 셋, 화장실 둘, 발코니 구조입니다. 분양면적은 스물일곱 평의 분양가는 사 점 이억 원에서 사 점 칠억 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대별로 시스템 에어컨 및 현관 중문, 인덕션, 공기순환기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 삼십일 평형 구조의 평면도입니다. 방 셋, 화장실 둘, 발코니 구조입니다. 분양면적은 서른한 평의 분양가는 오 점 삼억 원에서 오 점 오억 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대별로 시스템 에어컨 및 현관 중문, 인덕션, 공기순환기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 삼십오 평형 구조의 평면도입니다. 방세, 화장실 둘, 발코니 구조입니다. 분양면적은 서른다섯 평의 분양가는 오 점 오억 원에서 오 점 구억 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대별로 시스템 에어컨 및 현관 중문, 인덕션, 공기순환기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해당 빌라 구매를 생각하시는 분들께 드리는 특별한 혜택도 다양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저 본 영상을 보신 후 대한부동산으로 문의 후 계약하신다면 해당 중개 수수료는 무상으로 해드리겠습니다. 아울러 계약까지 진행되시면 입주 축하 사은품으로 의류관리기 또는 세탁기, 건조기 세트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방문으로 상담만 진행하셔도 고급 핑크솔트 후추, 그라인더 세트로 증정하오니 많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채움더힐 분양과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대한공인중개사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귀하의 소중한 자산을 더욱 크게 키워드릴 수 있는 대한공인중개사를 통해 더욱 큰 부동산 자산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대한공인중개사의 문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부동산의 모든 것 믿을 수 있는 저희 대한공인중개사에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